아유 뭐 가봐야 별거 있어? 만나봐야 별거 있어? 뭐 시작해봐야 별거 있어? 뭐 같이 시작해봐야 별거 있어? 라고 이렇게 열정의 온도가 낮은 사람은 되게 냉소적인 사람들 있잖아요. 열정이 뭐예요? 내 마음의 온도잖아요. 마음의 온도가 낮은 사람은 인생의 온도도 낮아요. 이 냉소적인 건 어떠냐면 남한테 차가운 게 아니라 진짜 문제 뭔지 알려드려요? 자기한테 차갑다? 이런 거 보면서 아유 뭐 잘났어, 뭐, 아유, 이렇게 올리고 아유 잘난 척이야. 만약에 이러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없겠지만 있었겠죠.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지 아세요? 자기 하루를 보고 아유 뭐 해봤자 뭐해 하지마. 자기한테도 냉소적으로 돼요. 가만히 보세요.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똑같은 부분이 겹치는 게 되게 많아요. 남한테 욱하는 사람은 자기한테도 되게 욱해요. 남한테 냉소적인 사람은 자기한테도 냉소적이에요. 남한테 따뜻한 사람은 자기도 잘 용서하고 따뜻해요. 너무 재밌는 질문 하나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뭐라고 질문이 왔냐면 이렇게 왔어요. 남편이 공부하는 걸 방해한대요. 도대체 공부해서 너 어디 갖다 쓰냐? 그렇게 공부해서 뭐하냐? 왜 도대체 공부를 하냐? 근데 자기는 옆에서 이렇게 남편을 보고 있으면 맨날 텔레비만 보고 유튜브만 보는 거 너무 안타깝대요. 이 남자도 책도 읽고 공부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남편들은 어떠십니까? 잠시 댓글 보겠습니다. 오, 해피엘레님이 그 시기를 넘겨야 된답니다. 그 다음부터 응원해주기 시작한대요. 오, 우리들 다 느꼈던 사실들이라. 아, 그렇구나. 저도 그 질문 봤어요. 맞아요. 자꾸만 눈치 줘요. 셀님, 눈치 주는구나. 그레이스 켈리님, 저도 남편과 같다. 어머, 그렇구나. 남편의 협조로 8시부터 MKYU 관련 줌을 하고 있다. 남편이 협조해야 된다. 자격증을 따니까 좋아하더라, 남편이. 오, 디지털 튜터 따니까 남편이 인정해줬구나. 그래? 어머, 박윤민님, 저희 남편도 그래요. 아, 이런 건 속 터질 때는 그냥 얘기를 해야 돼. 우리가 터놓고. 승질 부리지 말고. 이제 눈치 넘는 단계, 눈치 단계는 넘어서 어머 세상에 이게 되게 안 돼. 아니 왜 공부하는데 왜 눈치 봐야 돼? 라고 얘기할 자격이 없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상상이 안 가죠, 여러분. 저도 30대 때 막 공부할 때 되게 눈치 주고 그냥 같이 놀지. 너는 왜 이렇게 공부하냐고 그러고 침대에 왜 도대체 <laughs> 책이랑 포스트잇이랑 한가득 갖고 오냐고 하고. 그랬어요. 나는 우리 남편 맨날 텔레비 보는 게 이해가 안 가. 바보냐? 똑같은 뉴스 세 번 봐. 외워? 다음날 시험 봐? 맨날 내가 그랬지. 아니 시험 보냐고 왜 똑같은 뉴스를. 어? 8시 뉴스, 9시 뉴스, 11시 뉴스, 나이트라인 뭐 하는겨? 왜 네 번 봐? 바보야.
그랬어요. 모닝라인님, 저희 남편은 관심이 없어요. 저도 그 시기 넘겼어요. 아, 맞네. 어머, 다들 똑같구나. 어머, 제 친구 남편은 책 읽지 말라고 한대요. 뭐야? 지금 탄압이야? 이거? 아, 나 진짜. 가정이 민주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처절하게 <laughs> 싸웁시다. 내 가정의 민주화를 위하여. 아, 진짜 무슨 놈의 책 읽는 권리, 공부할 권리를 싸우면서 얻어내야 돼. 아휴, 다 그래요. 근데 어쩔 수 없어. 근데 그 시기 넘겨요, 곧. 잠깐만. 2년 동안 공부하면서 번 돈을 남편을 위해 써주는 협조 중. 아, 이렇게 돈으로 꼬시는 방법이 있구나. 여러분 어떻게 하셨어요? 돈으로 꼬셨다. 아, 돈으로 했어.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으로 하셨습니까? 저희 남편은 무관심합니다. 아예. 그렇구나. 내 남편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승질나서 MKYU 입학했어요. 가정의 민주화. 오케이. 오케이. 또 아이고, 남편이 그런 거 공부해서 뭐하냐 뭐 이러는데 우리 남편 사회 변하는 거 실감을 못하는 것 같다. 친구 남편은요, 책 사는 것도 아까워하고 눈치 준대. 더러워. 직접 벌어. 승질 확. 내 전 그냥 지랄을 했어요. <laughs> 난 지랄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지랄은 이럴 때 해야 돼. 나는 안 그랬겠어요? 지금이야 게임이 옛날에 끝났지. 근데 이 남편과 이런 거를 조율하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일관성 있게 행동해야 돼요. 공부 좋다고 했다가 나 몰라, 나 공부 왜 하는지 몰라, 짜증나. 이렇게 또 지가 저를 비판했다가 그러면 야, 너 아까 공부하는 거 짜증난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걸려들어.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가야 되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늘 얘기하죠. 심각하게. 제가 왜 열심히 돈 벌었는지 아세요? 더럽고 치사해서. 내 인생 스폰은 나밖에 못하더라고. 남편은 그걸 아까워하거나, 그러니까 내가 쓰는 시간도 아까워하고 내가 쓰는 돈도 아까워할 수 있어요. 왜냐, 본인은 직장 다니면서 가족을 위해서 봉사하고, 자기는 자기계발 하나도 못하는데, 내가 왜 한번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부부끼리도 시기 질투한다 그랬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는 회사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하고 막 이러고 하는데 너는 그러니까 집에서 아이 보고 살림하는 걸 노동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해요. 못 하잖아. 그러니까 너는 아이 보고 시간 남으니까, 그리고 체력도 남으니까 넌 공부하지. 그래 너 책 읽어서 좋겠다. 그래 너 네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해. 이런 식으로 정말 유치찬란하게 시기 질투한다. 그래서 결혼 안에서도 부부가 같이 살지만 내 인생의 길을 가야 되잖아요. 남편 길 쫄래쫄래 이렇게 계속 꽁무니 짜쳐다니면서 그 양복 뒷꽁무니 짜져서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남편이 뒤돌아보면서 10년 후에 물어본다. 너 왜 내 꽁무니를 졸졸 따라다녀? 넌 네 거 해야 한단 말이야. 또 내 거 하면 내 거 한다 그 말이야. 그래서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그래서 내가 돈 번 거예요.
내 맘대로 하려고. 내가 나 스폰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해서 뭔가 이렇게 각자 돈도 벌 수 있는 시간, 내가 나를 스폰할 수 있는 한 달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도 꼭 벌 수 있게 꼭 만들어주고 싶다는 게 내가 왜 이걸 목표로 가졌는지 아시겠죠? 나의 문제였으니까요. 그렇다니까요.